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. 뭐가 나오려나. 어?
이 자식 구독을 안 눌러?
어, 눌렀어요 눌렀어요.
너도 안 눌렀잖아! 너는 눌렀냐?
안녕 여러분, 반가워요. 오랜만이죠? 오늘은 말이에요, 오랜만에 찾아온 만큼 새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짜잔! 랜덤 룰렛 돌리기. 자, 그래서 말인데요, 이 컨텐츠의 주제답게 어, 모든 저의 행동이 랜덤 룰렛으로 인해서 돌아가게 됩니다. 어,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올라가면 이 영상 컨텐츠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행동이나 그런 상황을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 상황에 맞춰서 룰렛을 돌리고 그거에 따라서 나오는 행동을 할 겁니다. 야, 이거 완전히 기대되기도 하는데 아우 재밌겠다. 아무튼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첫 번째 룰렛입니다. 네, 일단 두 가지밖에 없는데 오프닝이랑 영상 끝. 아, 이거 완전 후덜덜인데요. <laughs> 영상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거 싫어요? 아, 안된다 안된다. 영상 일 분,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. 자, 그러면은 한번 제가 어, 바로 룰렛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. 뭐가 나오려나. 어? 영상 끝! <laughs> 영상 끝이래. 아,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영상 끝이래요. 망했다. 영상 끝이야. 좋아, 그러면은 안타깝게도 오늘 영상은 <laughs> 진짜로 여기서 끝났습니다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영상 끝이라고? 와, 이렇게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다음 영상에서 만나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들 안녕. 아, 맞다, 여러분들 진짜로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제가 만들어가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댓글이 꼭 필요합니다. 그럼 우린 내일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만날게요. 안녕.